와우.
안녕하세요, reviewnik입니다. 드디어 애플워치 시리즈 6가 발표가 되었고 이제 내일 새벽이면 애플워치 OS 7이 정식적으로 배포가 됩니다. 애플워치OS 7에서 훨씬 더 다양한 페이스들이 신규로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페이스들을 더 잘 사용을 할 수 있는 단축어 자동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이렇게 워치 페이스를 하나 정해서 사용을 하시게 되면 일부러 페이스를 변경하기 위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설정하는 일이 반복적이고 귀찮을 때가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항상 오전 8시에는 운동을 할 때는 이 페이스를 사용을 하면서 아침 10시가 되었을 때는 에르메스 페이스를 사용을 하고 싶은 경우라면 항상 규칙적으로 시간에 맞춰서 애플워치의 페이스를 자동적으로 바꿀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단축어 자동화 기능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쉽기 때문에 금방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폰에서 단축어 앱을 실행을 해주시고 하단 가운데에 자동화 메뉴를 눌러주신 다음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개인용 자동화 생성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특정 시간, 원하시는 시간을 오후 9시 52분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고 매일, 매주, 매월 이렇게 반복 주기까지 설정을 하신 다음에 다음을 눌러주시고 동작 추가해서 앱, Watch 앱, Set Watch Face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Face to Face에서 자신의 페이스 중에 변경을 원하는 페이스로 선택을 해주시고 다음을 누르고 꼭 실행 전에 묻기를 없애도록 해주십니다. 그리고 완료를 눌러주시면 이제 잠시 후에 애플워치 페이스가 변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시간에 맞춰서 한 번만 딱 저장을 해 놓으시게 되면 매일 반복적으로 매일 같은 시간이 되면 애플워치의 페이스가 변경이 되기 때문에 일부러 페이스를 골라서 변경하는 번거로움 없이 항상 자동적으로 상황에 맞게 페이스를 변경해서 멋지게 애플워치를 사용을 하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네, 이제 52분이 되었고 자동화 실행 알림이 표시가 되었고 애플워치 페이스가 자동으로 변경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와우.
네, 이렇게 자동으로 애플워치 페이스를 때에 맞게, 상황에 맞게 변경하는 기능을 자동화로 만들어 놓게 되시면 아침 8시에는 운동용 페이스, 오전 10시에는 회의 때 유용한 페이스, 오후 6시부터는 에르메스 페이스, 이런 식으로 자신의 스케줄에 맞춰서 애플워치 페이스를 딱 설정을 해 놓으시게 되면 신경 쓰지 않아도 언제 어디서나 때와 상황에 맞는 페이스로 멋지게 애플워치를 활용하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애플워치 사용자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다양하고 유익한 정보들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리뷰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